저걸로 찍히는 화면 예쁘길래 찍고 싶었어. 약간 브이로그 감성?
그렇지.
어. 너무 예쁘게 나와, 저 화면이.
하늘길 예쁘네.
응.
많이 떨어져야 2% 3%씩 계속 떨어지는데 어느 날 하루에 7%가 줄어버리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때가 이제 마지막 저점인 거죠. 그러니까. 그래서 내가 그동안에는 안 하고 내가 뭐 하면서 안 했거든. 계속. 그때는 많이 듣고 유튜브도 듣고 막 그러면서 그런 때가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. 한 20, 30년 사이에 그때는. 근데 그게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. 근데 코로나가
작성 준비돼요?
오도독 오도독?
오도독 내가
그 뭐지? 할라피뇨 말고?
말고. 갑니다, 갑니다.
좋아요, 좋아요. 엄마 나 브이로그 찍는데 엄마 노래 들어가도 돼?
왜? 아니, 가만히 있습니다.
부끄러워, 그건 또. 왜 안 돼? 넣고 싶은데.
브이로그를 여기서 찍는다고 지금.
그냥 짧게 한 막 5초, 10초 이렇게 해서 잘라서 넣는 거지. 어.
찍고 있어?
응.
찍고 있어?
이거 다 들어가, 이런 소리도. 아, 진짜.
재밌지? 더 재밌지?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너 못 넣게 창피하게 있구나, 그러면?
어림없지. 나는 창피함이 없는 사람이야.
아니.
통과, 비통과 안 나누고 그냥 만점자만 빼면 되지. 이건 버릴 거.
This stop is Dogok. Dogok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Please watch your step.
존나 연약하게.
편하게 편하게 찍으라고.
존나 짜증나게 잘 뻔했어. 짜증나. 아니 피하는 것 같잖아.
아니 이 정도까지 올 거면 이렇게 피해줘야 되지 않아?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.
그것도 좀 웃기긴 해. <laughs> 나름의 배려심이 담겨있는 뭐 그런 걸로 치면.
저 와중에 보이는 거야? 나오지도 않아, 나오지도 않아.
아니 좀 성의 있게 V를 하던가. 멀리서 나올지 말지도 모르게.
온라인 강의도 학습관리 멘토링도 모두 무료. 서울시가 제공하는 무료 온라인 학습 사이트 서울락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